지난주에 20년 지기 친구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근데 전화벨 소리를 듣는 순간 제 손가락이 자동으로 거절 버튼으로 갔어요. 그리고 문자를 보냈죠. 미안, 지금 좀 바빠서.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냥 귀찮았습니다. 20년을 함께한 친구인데 말이죠. 여러분도 혹시 이런 적 있으신가요? 전화번호를 보는 순간 아 하는 한숨이 나온다거나, 만나고 나서 왜 만났지? 후회가 밀려온다거나, 예전엔 그렇게 좋았던 사람인데 이젠 피곤하기만 한 경험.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 모두가 겪고 있는 일이에요. 단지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을 뿐이죠. 나이가 들수록 사람이 줄어드는 이유. 그건 시간이 없어서도 바빠서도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고 나면 여러분은 두 가지 중 하나를 느끼실 겁니다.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라는 안도감. 아니면 내가 왜 이제야 이걸 깨달았지라는 자책감. 어느 쪽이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 곁에 남은 그 몇 사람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알게 되실 겁니다. 혹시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나요? 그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67세 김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공무원으로 일했고 은퇴 후 5년이 지났는데요. 대학 때부터 친하게 지내던 동기가 있었습니다. 한두 달에 한 번씩은 꼭 만나는 사이였죠. 그런데 어느 날 만나고 집에 오시는데 이상하게 기분이 찝찝했습니다. 처음엔 자기가 예민한가 싶었답니다. 그런데 다음 달에도 그 다음 달에도 똑같았습니다. 만나고 나면 마음이 무거워요. 그 친구가 나쁜 사람도 아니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냥 만날 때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우리 아들이 이번에 승진했어. 손주가 영재교육 받는데 요새 주식으로 좀 벌었어. 처음엔 축하해줬어요. 근데 계속 듣다 보니까 이게 축하인지 자랑인지 모르겠더랍니다. 그리고 자기도 모르게 비교하게 되는 겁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평범할까? 김 선생님은 그날 밤 혼자 울었다고 했습니다. 친구가 밉다기보다 그런 감정을 느끼는 자기 자신이 초라했다고요. 여러분, 이런 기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관계를 감정기생관계라고 부릅니다.
한쪽은 에너지를 주고 한쪽은 에너지를 빨아먹는 관계. 젊었을 때는 이게 잘 안 느껴져요. 왜냐하면 우리한테 에너지가 넘쳤거든요. 하루 종일 일하고 술 마시고 다음 날 또 출근하고 그렇게 에너지가 넘쳤거든요. 그런데 60대가 넘어가면 다릅니다. 우리한테 남은 에너지가 한정되어 있어요. 체력도 한정되어 있고 시간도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알게 되는 거예요. 이 사람과 있으면 내 에너지가 소진된다는 걸. 이건 이기적인 게 아닙니다. 생존 본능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째, 나이 들면 원래 외로운 거야. 아닙니다. 나이가 문제가 아니에요. 관계의 질이 문제죠. 둘째, 옛날 친구는 끝까지 지켜야 해. 왜요? 의무감으로 만나는 관계가 진짜 우정인가요? 셋째, 사람이 줄어드는 건 슬픈 일이야. 천만에요. 오히려 축복입니다. 곧 말씀드리겠지만요. 여러분, 관계가 멀어지는 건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사람이 변한 것도 아니고 내가 냉정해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우리의 감정 주파수가 더 이상 맞지 않는 겁니다. 라디오 주파수가 어긋나면 잡음만 들리잖아요. 관계도 똑같습니다. 주파수가 안 맞는데 억지로 맞추려고 하면 그게 더 고통스러운 거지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 신호가 나타날 때 그 관계는 이미 끝나가고 있는 걸까요? 통계에 따르면 딱 세 가지 신호가 나타나면 그 관계는 이미 회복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첫 번째 적신호, 만나기 전부터 피곤합니다. 약속 잡힌 날짜를 보면서 한숨이 나옵니다. 아, 그날이네. 만나기 일주일 전부터 벌써 걱정이에요. 무슨 얘기를 하지? 또 자랑하려나? 어떻게 빨리 헤어질까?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미 그 관계는 당신에게 부담입니다. 72세 박 여사님의 고백입니다. 교회 집사님들이랑 원래 모임이 있어요. 30년을 함께한 사이인데 요새는 그날이 오는 게 너무 싫어요. 만나면 병원 이야기, 자식 자랑, 남험담. 매번 똑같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는 핑계대고 안 나갑니다. 미안하지만 그게 더 편해요. 여러분, 이게 냉정한가요? 아닙니다. 이게 정직한 겁니다. 억지로 만나는 게 진짜 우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건 우정이 아니라 의무입니다. 의무로 만나는 관계는 결국 둘 다 지치게 만듭니다.
두 번째 적신호, 상대방의 행복이 기쁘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잔인한 신호입니다. 친구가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진심으로 축하가 안 돼요. 입으로는 와, 축하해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재수 좋네, 부럽네, 왜 나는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질투와는 다릅니다. 질투는 상대방과 나를 비교할 때 생기는 감정이지만 이건 더 깊은 감정입니다. 상대방의 존재 자체가 나를 초라하게 만든다는 느낌. 한 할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 평생 같이 일한 동료가 은퇴 후 사업을 시작했어요. 대박이 났죠. 만날 때마다 잘 나가는 얘기만 해요. 처음엔 대단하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듣기 싫어지더라고요. 그 사람 잘못은 아닌데 만나면 자꾸 내가 못난 사람 같아요. 이런 감정이 들면 그 관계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안 됩니다. 오히려 여러분의 자존감을 갉아먹는 관계예요. 심리학에서는 이런 관계를 독성 관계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독이 되는 게 아니라 그 관계 자체가 내 마음에 독이 되는 거죠. 세 번째 적신호, 침묵이 고문입니다. 진짜 가까운 사이는 말이 없어도 편합니다. 그냥 옆에 앉아서 TV 보거나 차 마시거나 아무것도 안 해도 좋아요. 하지만 어색한 사이는 침묵이 지옥입니다. 뭔가 말을 해야 할 것 같고 분위기를 띄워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억지로 웃고 억지로 리액션하고 억지로 질문합니다. 집에 돌아오면 얼굴 근육이 아파요. 감정 노동을 한 거예요. 한 할머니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옛날 직장 동료들이랑 가끔 만나요. 근데 만나면 할 얘기가 없어요. 옛날 얘기는 이미 다 했고 요새 사는 얘기는 별로 재미없고 그래서 그냥 앉아서 음식만 먹다 와요. 솔직히 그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져요. 여러분, 관계에서 침묵이 불편하다면 그건 이미 그 관계가 껍데기만 남았다는 신호입니다. 형식만 남고 내용은 사라진 거예요. 여기까지 듣고 계시면 좀 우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나이 들면 결국 혼자 남는 건가? 천만에요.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가 오늘의 핵심입니다.
78세 최 선생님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대기업 임원까지 하셨는데요. 은퇴할 때 퇴직 파티에 사람이 100명 넘게 왔답니다. 명함도 많이 받으셨답니다. 언제든지 연락하세요. 꼭 밥 한번 먹어요. 이런 말도 엄청 들으셨죠. 그런데 은퇴하고 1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연락 오는 사람이 딱 5명 남았답니다. 처음엔 배신감이 들었대요. 아, 다들 나를 이용만 했구나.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니더래요. 그 5명이야말로 진짜 자기를 생각하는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직함 때문에, 돈 때문에, 인맥 때문에 가까이 있던 95명은 자연스럽게 떠났고, 진짜 최 선생님이라는 사람 자체를 좋아하던 5명만 남은 거죠. 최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은퇴는 인생의 필터예요. 가짜 관계는 걸러지고 진짜 관계만 통과하는 거죠. 처음엔 서운했지만 지금은 감사해요. 이 5명 덕분에 제 노년이 행복합니다. 심리학에서 사회적 선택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관계를 선택하게 된다는 이론이죠. 왜 그럴까요? 젊었을 때는 시간이 무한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사람들과도 시간을 보냅니다. 언젠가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 네트워크는 넓을수록 좋지. 이런 생각으로 명함을 모으고 사람을 만나죠. 하지만 60대가 넘어가면 달라집니다. 우리는 알게 됩니다. 시간이 유한하다는 걸, 남은 인생이 정해져 있다는 걸. 그래서 본능적으로 선택하게 됩니다. 이 사람과의 시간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가? 아니면 그냥 시간만 소비하는가? 이건 냉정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겁니다. 나를 이용하던 사람, 나에게 상처 주던 사람, 나를 비교 대상으로만 보던 사람, 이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멀어지는 것. 이게 바로 관계의 자연 정화입니다. 2명이면 충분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앞으로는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사람을 자르지 말고 기대를 자르세요. 많은 분들이 관계 정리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연락 끊어야지, 차단해야지, 만나지 말아야지. 아닙니다. 그렇게 극단적으로 할 필요는 없습니다. 진짜 관계 정리는 사람을 자르는 게 아니라 기대를 자르는 겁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친구가 만날 때마다 자기 자랑만 합니다. 예전엔 속상했어요. 왜 내 얘기는 안 듣고 자기 자랑만 하지? 하지만 이제 생각을 바꿔보는 겁니다.
아, 이 사람은 원래 그런 사람이구나. 내 얘기 들어줄 거라고 기대하지 말자. 이렇게 생각하니까 편해집니다. 억지로 연락 끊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자주 안 만나면 됩니다. 1년에 한 번 생일 문자만 보내면 돼요. 기대를 낮추면 상처받을 일도 없습니다. 여러분께 아주 강력한 방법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걸 감정 회계라고 부릅니다. 매일 저녁 잠들기 전에 딱 5분만 투자하세요. 오늘 만난 사람, 연락한 사람을 떠올려 봅니다. 그리고 솔직하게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이 사람과의 시간이 나에게 에너지를 줬나 아니면 에너지를 뺏어갔나? 플러스면 더 가까이 하세요. 마이너스면 조금씩 거리를 두세요. 이걸 한 달만 해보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자동으로 정리됩니다. 억지로 끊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가까워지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사람을 볼 때 이 한 가지 기준만 기억하세요. 이 사람은 나에게 어떤 감정을 주는가? 편안함을 주는가? 그렇다면 지키세요. 피곤함을 주는가? 그렇다면 거리를 두세요. 1년에 한 번 만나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매주 만나도 마음이 무거워지는 사람도 있지요. 빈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감정이 중요한 겁니다. 결국 노년의 행복은 몇 명을 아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하느냐로 결정됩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하고 싶었던 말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나이 들어서 사람이 줄어드는 건 실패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공입니다. 가짜가 떠나고 진짜만 남는 과정이거든요. 지금 여러분 곁에 남은 그 몇 사람. 그들은 여러분이 힘들 때도, 돈이 없을 때도, 아플 때도 옆에 있어준 사람들이에요. 그들이야말로 여러분의 진짜 보물입니다. 오늘 이 영상 보시고 딱 한 명만 떠올려 보세요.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 사람. 오늘 그 사람한테 전화 한 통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라고 말하면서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여러분은 지금 누구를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시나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